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금 방송은 항소심과 관련된 저의 개인적인 견해임을 말씀드립니다. 저의 느낌, 저의 분석을 설명을 해 드리는 것이면서 동시에 당부를 드리는 것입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항소심이라기보다도 항소심에서 변호사들이, 즉 변호인들이 제기하고 주장했던, 변론했던 내용에 관해서 제가 해석하면서 해설해 드리는 것인데요. 먼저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기도 많이 하시면 좋겠다. 기도 많이 하시라 라는 당부를 드립니다. 간절한 소원과 소망을 담고, 또 간절한 염원을 담고, 또 절실한 정성을 담아서 기도 많이 또 구체적으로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왜 기도를 많이 하시라는 당부를 드리면서 방송을 시작을 할까요? 그것은 이제 이 항소심 변호인의 이 변론과 관련된 것인데요. 전체적으로 이 항소심 1심에서 이 변호인들의 이 변론이 굉장히 뚜렷하고 선명했습니다. 그러니까 뚜렷하고 선명하다라는 말은 내 주장과 내 생각과 행동을 어필하고 드러내는 데 있어서 굉장히 이제 도움이 되고요. 그러나 반대로 이제 이 재판부, 대등재판부인 이 판사 세 사람이 그것을 들었을 때 수긍하면 오케이가 되는 것인데, 만약 이제 수긍이 안 되면 뚜렷하고 선명하게 한 게 오히려 약간 좀 불리하거나 손해를 입을 수도 있죠. 우선 이제 1심과 2심의 관계에서 보통의 예상은, 또 제 생각은 이제 1심에 이어서 변론을 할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2심을 시작하는 이 변호인의 전략이 뚜렷하고 선명했다라고 평가하는, 또 제가 해석하는 그 이유는 1심에 있는 내용들을 더 이제 좋게 말하면 뚜렷하고 선명하면서 긍정적 측면에서 이제 어필을 한 것인데, 객관적으로 말하면 이제 1심의 내용을 이어가기보다는 1심에 있는 내용들을 이제 조금 더 정확하게, 긍정적으로 말하면 정확하게 이렇게 설명을 하고 어필을 했거나, 조금 다르게 말하면 1심의 내용을 좀 부정을 하거나 이런 부분들이 실제로 이제 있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그 1심의 내용을 가지고 와서 인정하면서 그리고 이제 읍소하면서 호소하면서 선처해달라. 이것이 이제 1심을 가지고 이어가면서 이제 읍소하고 호소하고 선처를 이제 이렇게 부탁하는, 그래서 읍소, 호소, 선처 이런 전략이 보통 이제 말하자면 이제 1심에 이어서 2심까지 가는 이 맥락, 물줄기, 맥이 같은 이런 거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는데, 2심 변호인의 변론을 살펴보면 그 1심과는 조금 이제 맥이 달라서 물 흐르듯이 흘러가면서 1심을 인정하면서 가는 이것보다는 오히려 이제 1심이 과했다. 또 어떤 것은 1심을 부정하고 어떤 것은 1심의 내용을 더 선명하게 하고 하는 이런 부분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 부분을 정리하면서 이제 다음 내용으로 넘어가면 이 부분이 잘 받아들여지면 진짜 대박인 것이고 좋은 것입니다. 이것이 이제 이해되고 잘 받아들여지면 말 그대로 그 2심의 내용은 정말 좋은 내용이니까 정말 퍼펙트하게 좋게 만약에 결론이 나겠죠. 그런데 이 뚜렷하고 선명한 이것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재판부에서 볼 때에 수긍이 안 되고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이것 때문에 더 불리한 이런 형국을 맞이할 수도 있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왜 이렇게 변론을 짰을까? 왜 이렇게 변론의 전략을 세웠을까? 이것을 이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 아마 이거는 이제 어떤 자신감 또는 당위성 둘 중에 하나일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정서적으로 말하면 어떤 자신감, 그 다음에 어떤 그간의 흐름을 볼 때 어떤 당위성인데요. 그러니까 자신감과 당위성은 어떤 면에서 이제 비슷한 것입니다. 자신감은 좀 더 확대해서 정서적으로 표현하는 것이고, 당위성은 이제 객관적으로 이런 논거, 논리가 형성되니까 한다, 이런 것인데요. 이런 자신감 내지는 당위성의 그 바탕에는 현재까지 최소 이제 이 10개월 정도 수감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심이 진행되면서 이것은 1년이 채워질 것이고요. 그러니까 1년 이상의 이 수감 생활을 하고 있다라는 이 논리적 상황, 그러니까 논리적 말이 아닌 논리적 상황이 일종의 자신감 내지는 당위성을 형성해 주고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이것은 이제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감안, 하나는 산입, 이 두 가지 때문인데, 감안은 뭐냐면 이 정서적으로 이제 재판부에서 볼 때에 이렇게 최소 10개월에서 무조건 이제 항소심 진행되면서 1년이 넘으면서 이제 1년이 넘는 이 기간을 수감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또 해왔기 때문에 재판부에서 그래 이 1년을 감안하면서 판단할 거라는 이 당위성 또 자신감 이런 것이고요. 또 하나는 이제 산입의 문제인데, 산입이 뭐냐면 이렇게 이제 현재 10개월에 이제 1년 또 1년 넘는 이 수감 생활을 하고 있잖아요. 이게 뭐냐면 이제 이렇게 이 형량을 내릴 때에 그게 이제 포함이 됩니다. 산입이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수감 생활을 전혀 안 하고 있고 또 불구속이면서 또 초기면서 그러면 이제 완전한 읍소, 선처, 호소 뭐 이런 거 전략으로 갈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1년여의 수감 생활을 하고 있는 것이면서 이게 예를 들어서 형량을 받았을 때 그게 산입이 되고 포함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것이죠. 어차피 1년여에 이렇게 수감 생활을 했기 때문에 이미 다 수감 생활에 대한 어떤 나름대로 내가 할 거를 다 했거든요. 감당할 거를 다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 시점에서 오히려 클리어하게, 깨끗하게, 선명하게, 뚜렷하게 오히려 내가 그것을 주장하고 변론할 필요가 있다라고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정서적으로 감안하고 법리적으로 산입을 한 수감생활의 어떤 산입이 된다는, 포함이 된다는 이런 것이 어떤 읍소 전략이 아닌 뚜렷하고 선명한 전략으로 가게 한 논리적 바탕이 되지 않았나, 제가 그렇게 이제 해석을 해보고요. 이것은 좀 쉽게 말하면 이제 우리가 윷놀이 할 때, 설날에도 윷놀이 하지만 정월 대보름에 사실 윷놀이를 더 많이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윷놀이를 할 때, 우리 이런 말 있잖아요. 모 아니면 도. 그러니까 모는 다 이렇게 이제 손바닥처럼 이렇게 네 개가 엎어져야 되는데 그냥 하나 딱 뒤집어지면 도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모 아니면 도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쉽게 말하면 이제 모 아니면 도 이런 전략으로 가서 좀 모험을 한번 좀 좋게 말하면 도전이나 모험을 한번 해서 정말 좋은 결과를 한번 만들어 보자. 지금 수감 생활을 전혀 안 했으면 도전하고 모험할 이 모를 향해서 갈 도의 위험이 있음에도 모를 향해서 한번 가보는 이런 게 이제 이 수감 생활을 안 했으면 얌전하게 가야 되는데, 뭐 1년여의 이 수감 생활을 해왔기 때문에 지금은 어차피 이룰 게 없으니까 오히려 이게 가만히 되고 산입이 되고 포함이 되니까 지금은 이제 적극적으로 뚜렷하게 클리어하게 이렇게 한번 해보자는 이 적극적, 공격적 변론을 짜지 않았나 이렇게 예상이 되죠. 그래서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제 이 집행유예를 노리면서 이 변론을 짰다, 변론을 계획했다, 변론의 전술과 전략을 세웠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보면 이제 좋게 볼 수 있죠. 왜냐하면 집행유예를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아주 적극적, 공세적, 그러니까 좋은 의미에서 공세적이고 공격적인, 그러니까 수동적이고 피동적이고 소극적 이것이 아니라 좋은 의미에서 적극적으로 공세적으로 한 이 변호인의 변론 전략이라고 보겠는데요. 이것은 이제 결국은 이제 재판부에서 잘 이해하고 받아들여야 되겠죠. 논리적으로도 이해하고 이성적으로도 이해하고 감정적, 정서적으로도 이해하는, 그래서 이성과 감정의 양쪽에 다 수납이 되어야 되는데 바로 이것을 위해서 기도 많이 하시라라고 제가 처음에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이제 그냥 읍소하고 선처를 당부하고 호소하고 이런 쪽으로 2심, 항소심의 변론을 짰으면 이것에 대해서는 이제 어떤 이게 일반 말로 안전빵입니다. 안전빵, 안전 전략입니다. 무난한 전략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제 정말 좋은, 그러니까 집행유예일 뿐만 아니라 대국민적으로, 대사회적으로도 좋은 이 이미지를 딱 남겨놓기 위한 정말 적극적, 공격적, 그 다음에 어떤 의미에서 정말 미래를 위한 좋은 포석으로서의 이 변론을 짰기 때문에 이게 받아들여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기도 많이 하셔야 된다, 많이 하시라 라는 당부를 서론과 결론에도 동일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제 나름대로 항소심의 변호 내용과 변호 전략을 가지고 분석을 해드렸는데요. 아마 이해되셨을 거라고 생각되고 도움이 많이 되셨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어쨌든 뭐 제가 이제 이 문학평론가로서 이제 시인으로서는 감성적 글을 쓰지만 저는 이제 신춘문예 문학평론가도 당선된 사람이라 문학평론은 이제 논리적으로 하는 거거든요. 문학평론은 분석하고 논리적으로 서술하고 이런 것이어서 제가 그렇게 분석하면서 제 나름대로의 생각을 전해드렸습니다. 자, 함께 들어주시고 또 공감해 주시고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